안녕하세요. 2% 부족한 토크쇼 MC 호야입니다. 오늘은 이 세상 2% 부족한 부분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대표님 한 분을 모시고 토크쇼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되게 대표님이라는 표현이 되게 어색할 정도로 친한 친구인데요. 일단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대책 없이 재밌고 즐거운 일만 찾아서 돌아다니는 32살 청년 박영수라고 합니다.
소개 그대로 대책 없이 살고 있는, 그러니까 무계획이 결국에는 인생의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기생충에 나오듯이 무계획. <laughs>
역시 영화 대사를 쓰는 거 보면은 범상치 않은데, 제가 여기 있는 이 공간이 좀 특이한 것 같은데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름은 일단 되새김 퍼블릭 하우스라는, 줄여서 되새김 펍이라는 곳이고요. 말 그대로 되새기다라는 그 용어와 퍼블릭 하우스의 용어를 합쳐서 만든 공간인데, 보시면 흔히 아시겠지만 맥주 마시는 펍 같지만은 않아요. 보면은 뒤에 영화 관련된 포스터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호야 대표님이 사주신 영화 이런 아이템도 있고요. 말 그대로 영화를 보면서 맥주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프리미엄 펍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이 가게를 처음부터 가게를 하려고 차린 게 아니라 어떤 특별한 이유 때문에 차렸다고 제가 들었는데 그 특별한 스토리가 좀 궁금하거든요.
그쵸.
네.
이 공간이 이제 영화에 관련된 펍 공간이잖아요, 확실히.
네.
그래서 사실 한 2년 전부터 제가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 커뮤니티가 있어요.
그렇죠. 오.
네, 영화를 다시 보는, 말 그대로 되새김하는 되새김 영화라는 커뮤니티가 있는데, 그 커뮤니티를 이제 운영을 하면서 이 카페 저 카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좀 철새처럼 지냈어요.
네.
철새처럼 지내다 보니까 저희도 힘들고 오시는 회원분들도 너무 그게 혼동을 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진짜 우리만의 그런 영화를 보면서 우리가 즐길 수 있는 공간을 하나 만들면은 우리 회원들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한테도 제가 생각했던 그 모임을 만들었을 때 그 가치관이나 방향성을 또 알릴 수도 있는 거니까요.
오. 네.
그 생각을 갖고 또 영화 모임 내에 저의 생각을 응원해주는 동생들 2명을 만나서 마음을 좀 모아가지고 돈도 좀 모으고 <laughs> 네, 돈이 중요하죠.
돈이 중요하죠, 일단.
같이 마음도 좀 모아가지고 이 부동산 계약을 시작해서 이제 정식적으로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처음에 이제 얘기했던 나라는 사람이 그러한 계획 없이 좀 좋아하는 일만 위주로 살고 싶은 사람이었다.
네.
그러면 궁금한 거는 이제 사업을 하기 전에 어떤 일을 하시던 분이셨는지.
원래는 저는 호야랑 같이 ROTC 동기로서 중위로서 만기 전역을 하고 바로 저는 해외 봉사활동을 떠났습니다.
네. 단체.
인도네시아로. 그게 가장 저는 재밌고 행복했어요.
2년 동안 가는 봉사활동이었는데, 그렇게 인도네시아로 2년 갔다가 또 오면은 다른 나라로 또 2년 가고 또 다른 나라 또 2년 봉사활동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6년에서 8년 정도 봉사의 경험을 좀 전문적으로 쌓은 다음에 그쪽으로 좀 이제 전문 지식인이 돼서, 저는 과가 이제 원예학과이기 때문에 개발도상국에서 가장 필요한 거는 식량을 자원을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생산할 수 있을까, 같은 면적에서 어떻게 하면은 2모작이 3모작이 되고 하나의 벼에서 어떻게 하면 이삭이 더 많이 나오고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전문적인 지식을 좀 주고 싶었어요.
음. 네. 네. 오.
그쪽으로 또 전공 공부도 좀 하면서. 그런데 현지인들이랑 봉사하는 걸 제가 즐겁게 하다 보니까 원예학 교사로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학생들이랑 이제 허물없이 지내는데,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먹는 음식 그냥 같이 먹고 물도 그냥 같이 마시고 같이 놀고 막 흙탕물에서 같이 이제 뭐 샤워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재밌게 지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석회질 성분이 많은 수분이 계속 몸에 들어오다 보니까 결석이 생긴 거예요.
그런데 이게 좀 음. 어.
결석이 생겨서 응급하게 이제 한국으로 이제 와서 치료받고 하는데 이게 완치가 안 됐어요.
예.
결석이 생각보다 그렇게 큰 질병은 아닌데 이게 한번 아프기 시작하면 응급이기 때문에 한국이나 이렇게 좀 의료시설이 잘 돼 있는 곳에서는 그냥 병원 응급실 가면 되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근데 제가 다는 그런 봉사하는 그런 나라에서는 그런 응급 의료시설에 대한 시스템이 잘 갖춰지지 않다 보니까 코이카라는 봉사단체를 통해서 갔는데, 코이카 입장에서는 완치가 안 된 저를 다시 봉사단원으로 파견을 하자니 위험 부담이 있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8년 정도 이제 봉사하려고 했던 게 결석으로 인해서 결석이 됐네요.
결석이 됐네요. <laughs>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삶의 목적으로 삼고 좀 희망으로 삼고 꿈으로 삼았던 게 결석으로 인해서 이룰 수가 없는.
음. 그러면 목적이 이제 확 사라진 거잖아요, 어찌 보면.
그쵸. 저는 뭔가 큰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네. 아.
아, 다른 그럼 재밌게 즐길 수 있으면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찾았죠.
카페를 처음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원래 사업을 할 생각이 없던 사람이었는데 아까 제가 처음에 제 소개를 했듯이 재밌는 것만 좀 찾아다닌다고 했잖아요.
어. 네. 네.
그래서 카페를 할 때 카페가 재밌다는 생각보다 아, 호연한 친구, 다른 뭐 초이랑 같이 일하면 재밌겠다.
음. 왜 한 명 뺍니까? 한 명 더.
앨리스, 네. <laughs> 부인이야 앨리스 안녕.
앨리스.
<laughs> 그 친구들이랑 같이 일하면 재밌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재밌었죠.
사업이 뭐 카페라는 사업보다 이 친구들이랑 같이 일을 시작하면 재밌겠다는 생각이 먼저 들어서 사업을 시작하게 됐고, 카페 이런 사업을 저도 이제 배우면서 하다 보니까 재밌네.
음.
이게 뭔가 제가 샷을 내리고 아메리카노 내리고 또 다른 음료를 레시피를 개발하고 또 매출을 잡으면서 회계장부를 정리하는 그런 일련의 모든 행동들이랑 뭐 그런 것들이 재밌는 거예요. 내가 뭔가 만들어가는 것 같고 내가 이렇게 액션이나 행동을 취했을 때 한 두세 달 뒤에 이제 매출로서 반응이 오고 이런 것들이 재밌다 보니까 사업이 재밌구나.
음.
내가 배우면서 계속 성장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물론 실패할 때도 있지만 그 안에서 또 배우고서 응용해서 또 성장하면 되는 거잖아요. 재밌구나 싶으니까 처음에 카페 사업을 시작했는데 와플도 해보고 카레도 만들어보고 별의별 걸 다 해보게 돼요. 그렇게 시작하다 보니까 사업이 뭔가 체질에 맞다기보다 사업이 절대로 지루해질 리는 없겠구나. 내가 인생을 진짜 재밌는 것만 찾아다니는데 절대로 사업을 하면서 내가 재미가 없거나 질릴 일이 없겠구나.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계속 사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술집으로 넘어왔는데 또 다른 재미가 있으시겠죠?
<laughs> 재미인 건 재미인 거죠.
네.
진짜 인테리어서부터 주류업체 미팅, 그리고 이제 배관 같은 거 설비, 그리고 임대차 계약하는 그 모든 과정들 다 처음 해보는 거예요.
오,
사실 제가 카페를 시작할 때는 이미 다 만들어진 상태에서 들어갔던 거지, 처음부터 뭔가 이런 가게를 오픈해서 그 준비하는 것까지 과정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 과정을 저도 처음 겪다 보니까 힘들지만 재밌는, 재밌어서 계속 힘들어도 모르는 그렇게 좀 마약 같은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음. 가게를 차리는데 한 예산이 얼마 정도?
오픈해도 되나요?
네, 그래야지 사람이 어이씨.
<laughs> 요 25평 정도 되는 펍 공간에 인테리어 그리고 기자재들 다 하는데 대략적으로 한 4,500.
예. 네. 4,500 보조금 포함해서.
4,500. 보증금 포함해서.
그렇게 많이 든 편은.
그렇게 많이 든 돈이 아니에요.
예.
사실상 따지고 보면.
아, 근데 아까 좀 저렴하게 했다고 했는데 혹시 그 아까 공사하면서 좀 이렇게 하면 더 싸게 할 수 있다라고 좀 본인이 경험하면서 느꼈던 팁이 있다면 좀 알려주시면 좀 어떨까? 예.
저도 이 팁은 호야한테 얻은 팁인데요.
아, 그렇나요?
네.
<laughs>
<laughs> 어떻게 보면은 가게를 창업할 때 가장 많이 소요가 되는 게 보증금도 있겠지만 인테리어 비용이잖아요.
그렇죠.
인테리어 비용이 가장 많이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최대한 절약을 많이 하는 게 좋더라고요.
네.
근데 저도 호야한테 들은 팁으로 인테리어 업체에 대한 견적을 한 세네 군데 먼저 받아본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원하는 가장 인테리어 퀄리티가 높았을 때 그리고 최소한의 인테리어를 했을 때 견적 차이가 있고요.
음.
또 그 각각 해당하는 부분에 이제 목록, 예를 들어 도장을 한다던가 화장실을 고친다던가 그렇게 인테리어 업체한테 견적서에는 그 세부 목록들이 다 이제 나눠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업체별로 비교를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실질적으로 이거를 이렇게 고치는 데는 이 정도 금액이 소요되는구나 대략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게 그걸 기준으로 이 인테리어 업체랑 이제 해야겠다라는 곳에 가서 이거는 요거, 요거는 요것만, 화장실은 어디까지만, 그리고 페인트는 여기까지만, 대신에 인부는 저도 하는 걸로 해서 절약, 그런 식으로 해서 딜을 보고 이제 하다 보니까 처음에 여기 인테리어 비용만 따졌을 때 제가 가장 높게 측정을 받은 데가 3,500만 원.
음. 음. 3,500.
인테리어 비용만.
인테리어 비용.
인테리어. 근데 실질적으로 제가 여기에 지금 인테리어 비용을 쓴 돈은 800만 원.
음? 800만 원이요?
800만 원.
나머지 돈은.
다 아낀 거죠.
3,500원 말 그대로 일단 찔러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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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못할 거 아니까 다 한번 찔러보고 그것들을 통해서 제가 정보를 많이 얻고 소스를 얻어서 그러면서 저는 또 배운 거죠. 아, 인테리어 하는데 이런 것들은 이렇게 비용이 들어간다.
그렇죠.
이런 것들은 소요 일자가 이 정도 되니까 그런 것들을 판단해서 얘를 먼저 하고 이것들을 먼저 하면서 이거는 저 업체 주고 요거는 이 업체 주고 나누면서 요 부분은 내가 할 수 있겠는데 요 부분 내가 해서 들어가서 일정을 좀 맞춰봐야겠다. 이렇게 해서 scheduling이 되니까 비용을 3,500에서 800으로 좀 아낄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차 한 대 값인데 거의.
아, 그쵸.
그러면 이렇게 이제 사업을 하면서 재미를 느끼시고 있는데 만약에 막 시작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친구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은?
원래 어디서 제가 들었던 단어거든요. 즐꾸.
응?
즐꾸.
늙었나 봐. 몰라.
즐꾸, 즐꾸 못 들어보셨어요? 제가 만들었어요. <laughs> 즐기면서 꾸준히. 꾸준함, 성실함, 기본 사업의 덕목인 것 같아요. 뭐 좀 안 된다고, 아, 왜 안 되지? 이건 당연한 건데 그럼으로써 지쳐버리고, 아, 모르겠다, 못하겠다, 금방 포기해버리잖아요. 근데 즐기면서 꾸준히 하는 사업, 장사하시는 분들은 어떻게든 성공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기간이 짧을 수는 있겠지만 길면 또 6개월, 1년, 2년까지도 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때까지 꾸준히 하시면 돼요. 그냥 타상에 젖어서 그냥 매장에 앉아서 손님 언제 오지? 아, 노트북이나 하고 있고 이러는 영업이 아니라 즐기면서 꾸준히 내가 이 매장을 살리려고 계속 계속 생각하고 계속 변화하고 계속 무언가 만들어내고 손님이 한 명이 오면 그 한 명한테 충실하게 서비스를 다하고 그런 것들이 하루하루 하루 반복되다 보면은 성장이 직선으로 되는 게 아니라 곡선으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안 보였지만 아, 내가 성장을 하고 있나 잘 몰랐지만 어느 순간 급속도로 성장하는 그렇게 해서 돌아오더라고요.
네.
그런 노력들은.
그러면 제가 궁금한 게 어슴차던.
나는 영화를 왜 좋아하게 됐을까? 사실 인생의 전환점은 누구나가 다 있는데 그게 영화인 분들을 모으고 싶었어요. 근데 사실 영화 모임 사람들 여기서 모임 못해요. 인원이 수용이 안 돼. 플러스 친구 300명 있으시고요. 블로그는 1 방문자가 한 2,000명, 3,000명, 많을 땐 4,000명, 5,000명까지. 한국 사회의 많은 분들이 너무 미래만 보지 않나. 너무 미래만 대비하고 준비하고 내일, 내일 너무 미래만 보지 않나 싶어요. <laughs> 이런 거. 지금.